이런 퍼패딩 보면 가오패딩이라고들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이 퍼 간지용으로만 단 건 아니거든요. 오늘은 이 후드퍼 속에 숨겨진 엄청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후드털이 얼굴 앞에 바람을 부셔줍니다. 북극 원주민 이누이트가 3000에서 한 8000년 정도를 이 퍼 후드로 생존해 왔는데요. 원리가 좀 신기합니다. 몸통과 달리 얼굴은 춥다고 덮으면 활동을 못 하잖아요. 이때 얼굴 앞쪽에 동물털을 다니까 수만 갈래의 털가닥들과 그 털들의 거친 표면들 덕분에 바람이 부셔진다는 걸 안 거예요. 이 부셔진 바람이 털 바로 앞에 공기 완충지대를 만들게 되는데 이거 덕분에 아무리 바람이 세게 불어도 얼굴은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죠. 털도 아무거나 달면 안 되고 최대한 털이 빽빽해야 앞에 바람을 확실히 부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여우 꼬리털이나 스라소니 털입니다. 딱 봐도 엄청 털이 빵빵하죠. 얘네는 몇 천만 원 정도 하는데 한국은 극한 날씨는 아니니까 굳이 이 정도는 아니어도 된다고 합니다. 퍼패딩 갖고 계시면 추운 날 한번 시험해보는 것도 좋겠죠.